스마트스토어 한 달 만에 빅파워 만들었던 그 증거 영상을 바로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칠월에 개설했다 그랬는데 제가 착각했어요. 삼월에 개설을 했었습니다. 제가 스마트 스토어를 한 개 운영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거 헷갈린 점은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또 생각할 거예요. 이 새끼 뭐지? 삼월에 개설해놓고 칠월에 개설했다고 구라쳤나? 그러면 삼월부터 매출이 있었던 거 아니야? 그럴까봐 사월부터의 매출을 그냥 바로 그래프로 준비했으니까 보시죠. 아, 그래프 전에 이거 먼저 보실게요. 삼월 이십사일 날 개설을 했고, 뭐 당연히 새싹 씨앗이었던 거죠. 그리고 사업자 형태는 국내 사업자, 사업자 가입 승인일 옆으로 쭉 보면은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사일 나옵니다. 그렇죠? 명확하게 요때 개설을 했고요. 요즘 사소한 것 하나도 명확하게 말씀드려야 되죠. 그리고 요 놈부터 볼까요? 그래프. 자, 그래서 찜찜함을 털어버리기 위해서 사월 일일자부터의 매출을 그대로 가져왔죠. 근데 보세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칠월 이십칠일 날 첫 매출이 있었다. 칠월 이십일 후반에 첫 매출이 있었다 그랬는데 그것도 날짜가 하루 이틀 정도는 차이가 나요. 칠월 이십칠일 보면 기준값이 여긴데 요 옆으로 하루 이틀, 그러니까 칠월 한 이십오일쯤이 첫 매출인 것 같습니다. 첫 매출로 시작을 해서 그래프로 보면 쭉 올랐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쭉 올렸다가 내려왔다가 다시 또 쭉 올라가는 형태가 보이실 거예요. 여기 맨 끝에 보면 구월 십칠일 나와 있는데 여기도 구월 십칠일이 가운데 값이니까 옆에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어제까지의 매출을 이십이일자까지의 매출을 그대로 다 공개를 한 겁니다. 자, 보면 백만 원대에서 이백만 원대 조금 가다가 다시 백만 원대 밑으로 주저앉았고, 그러다가 또 탄력이 붙어서 삼백만 원을 넘고 사백만 원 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는데 저점이 팔월 중순 때 이 저점보다는 저점이 높아요. 말 그대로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거죠. 저점뿐만 아니라 고점을 그래프로 이어봐도 고점이 높다. 그리고 구월 이십일 후반으로 이어지는 현재 이 시국에 원래는 제가 목표로 했던 건 고점이 쭉 하나, 두 개의 점 이어붙이면 세 개의 점이 이 지점에 있죠. 이 지점에 있는 형태를 목표로 했어요. 그런데 제가 만약에 추석 선물 세트라든지 추석에 어울리는 만한 제품을 팔았다면 매출이 적어서 훨씬 뛰어넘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스토어는 선물 세트를 판매하는 스토어가 아니다 보니까 많은 온라인 판매자분들이 아는 것처럼 추석 대목 때 어때요? 매출이 빠지죠. 네, 저도 빠져요. 빠졌는데도 빠진 게 지난번 고점 수준이다. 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원래 목표는 훨씬 더 높았을 건데 아쉽지만 추석이 지나면 다시 시월일 거고 매출이 목표로 했던 두 번째 지점, 세 번째 지점, 목표로 했던 요 지점 한 육백만 원 정도가 될 겁니다. 이 정도를 달성을 하게 되지 않을까 하게 생각을 하고요. 고점도 우상향, 저점도 우상향 하고 있는 걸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발전을 할 건데 뭐 물론 목표는 계속 우상향해서 하루에 육백이 아니라 육천, 뭐 육억 이렇게 가면 좋겠지만 시장의 규모라는 게 정해져 있어요. 상품마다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상품도 가지고 있고 그 상품, 그러니까 브랜드도 그 시장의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그 브랜드가 속해 있는, 즉 상품이 속해 있는 카테고리도 시장의 규모를 명확하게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limit은 명확하게 존재하지만 그래도 그 상품이 올라갈 수 있는 limit, 그 또한 limit이 있다. 한계점이 있는데 그 한계점까지는 딱 찍는 게 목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그래프 한번 볼까요? 구월 판매자 등급, 판매 건수 천삼백이십일 건.
최소 조건이 오백 건이에요. 최소 조건이 오백 건인데 천삼백이십일 건이고 판매 금액 사천만 원인데 이것은 구매 확정 기준, 그러니까 배송료 빼고 상품 자체가 팔려있는 그 금액에 구매 확정, 스마트 스토어 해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구매 확정을 잘 안 누르세요. 안 누르고 시간이 지나서 자동적으로 구매 확정이 되는 그런 형태가 저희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이상이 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구매 확정을 빨리 해달라는 이거 오퍼를 넣지 않는 이유는 구매 확정된 시점부터 이제 정산에 반영이 되니까 구매 확정이 늦어지면 그만큼 정산이 늦는 거예요. 내가 빠르게 정산을 받아야 되는 분들은 구매 확정에 대한 오퍼를 고객들에게 한번 푸시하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몇백만 원 정도 같은 경우는 굳이 막 빨리 당장 회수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어서 지금은 고객을 마케팅으로 귀찮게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어떤 오퍼를 넣고 액션을 취해야겠지만, 그게 아니라 단순히 구매 확정을 빨리 넣-, 눌러주세요 이런 거는 스팸으로 느낄 수도 있고 짜증날 수도 있잖아요. 좀 민감한 부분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액션을 넣지 않고 가만히 있는다. 그랬더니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은 구매 확정을 누르지 않고 시간이 지나서 자동 구매 확정 되는 그런 상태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 티엠아이가 됐는데 배송료 빠지고 반품 뭐 취소 이런 거는 다 빠지고 순수 물건비만 사천백삼십오만 천 원 정도가 판매가 됐어요. 구월 구서비스 현황을 보겠습니다. 구매 만족도 사 점 오사 점, 사 점 오 점 이상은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사 점 오 점 이상은 유지를 해야 되는데 씨에스의 어떤 리소스는 명확하게 존재한다. 자사몰 같은 경우는 좀 내가 대충 운영하고 싶어. 그럼 대충 운영할 수 있죠. 물론 스마트 스토어도 에이씨 뭐 그냥 까짓거 대충 운영하지 뭐 이까짓 거 뭐 그냥 대충 운영할 수 있어요. 근데 점수가 중요해요. 이런 점수가 결국 스토어 전체 지수로 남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론 이걸 광고할 때 나오는 품질 지수도 있지만 그거랑 직접적으로 연관이 없다 하더라도 간접적으로는 당연히 영향을 미치게 돼 있고, 광고를 안 한다고 할 때 노출되는 데 있어서 스토어 지수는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잘 체크해야 된다. 씨에스 응답 백 퍼센트, 판매 건수 천삼백이 건. 실제 받아본 분들의 구매 만족 아쉽네요. 아쉬워요. 팔십 퍼센트 정도 유지했으면 좋겠는데 사실 뭐 그렇죠. 어떻게 모든 사람을 만족시키겠습니까? 그래도 칠십 퍼센트면 반절 이상이네. 훌쩍 넘네. 그쵸? 칠십육 퍼센트면 뭐 not bad. 뭐 이만하면 뛰어난 만족으로 <laughs> 주진 않지만 그래도 나쁘진 않다. 이렇게 자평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사 점 칠, 십칠 퍼센트. 아니 사 점도 괜찮잖아. 사 점 괜찮잖아요. 칠십육 퍼센트하고 오 점하고 사 점 합쳐. 그러면 구십삼 퍼센트네. 그러니까 구십삼 퍼센트가 얼추 만족하시네요. 구십삼 퍼센트가 만족하면 괜-, 됐지 뭐. 됐어. Not bad. 보통이다. 삼 점 육 퍼센트. 보통이네. 보통도 있겠죠. 그쵸? 그리고 불만족, 저는 이 점부터 불만족으로 보겠습니다. 이 점과 일 점은 진짜 일 점이 아니야. 별 하나도 아깝다 이 새끼야 이러면서 주는 게 일 점이에요. 그게 일 퍼센트씩 있었습니다. 실제로 천삼백이 건 중에 아홉 건이 이 점이고요. 여덟 건이 에이 별 하나도 아깝다. <laughs> 별 하나도 아까워. 별 하나도 아까워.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카콘캅. 자, 이렇게 해서 한 달 만에 스마트 스토어 빅파워를 만들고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행보를 시작하는 일련의 과정, 첫 스타트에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명확하고 깔끔하게 딱 증거본 오픈하는 영상 올리고요. 다음 영상에 대한 미션과, 그래요, 여러분들에게 약속이 있어야겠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좋은 건 솔직히 자본주의를 굉장히 신봉하는 사람으로서 이게 공짜로 막 푸는 거에 대해서 저항도 있어요. 있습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 보자. 왜냐면 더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제시하는 좋은 방법들을 토대로 도움을 받게 되면 그것이 결국에는 더 좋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고, 선한 영향력을 계속 끼치다 보면 저도 더 좋은 영향을 받아서 장사도 더 잘 되고 판매도 더 잘 되고 브랜드도 잘 올라서 사업도 더 잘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그 기저를 바탕으로 풀 건데, 바로 스마트 스토어를 함에 있어서 제가 굉장히 중시 여기는 프로그램의 사용법. 프로그램이 너무 좋아요. 너무 진짜 <laughs> 기가 막힌데 많은 유저분들이 좀 어렵다. 왜냐면 이게 개발자를 통해서 만든 거다 보니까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 어려운 거를 유저 입장에서 매출 몇백만 원이나 천만 원부터 월 매출 뭐 일억, 이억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제가 영상을 또 촬영을 해서 업로드를 해드릴게요. 제가 생긴 거 이렇게 생겼어도 한가하진 않거든요.
바로 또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영상을 촬영하고 편집하고.
이게 되게 기민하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는 있어요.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텀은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여러분들께서 좋아요 하고 긍정적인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또 힘내서 빨리 찾아뵈야지 이러면서 다른 스케줄 미뤄가면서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시고요. 아, 뭐 유명하지도 않은데 벌써 또 뭐 악성 댓글 또 다신 분도 있더라고요. <laughs> 악성 댓글 감사합니다. 뭐 악성 댓글도 관심이니까 아, 감사하게 생각하고 딱 그냥 지울 거예요. <laughs> 감사하게 생각하고 지우니까 또 다셔도 좋습니다. 저는 뭐 멘탈이 그런 거에 흔들리지 않거든요. 또 모르시죠? 어떤 산전수전 겪고 이 자리 와 있는지. 그러나 그게 여러분들 인생에 돌아가는 거잖아요. 자기 손으로 그 내용을 쓰는 거거든요. 입으로 읊조리면서. 그쵸? 그 소리를 여러분들이 듣습니다. 우리 이왕이면 긍정적으로 감사합니다. 잘 되세요. 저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분이어야 저도 뭔가 또 도움 드리고 싶고 그럴 거잖아요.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티엠아이로 읊어야 되는 이 현실이 조금은 안타까워요. 그래도 구십구 퍼센트의 많은 유저분들이 응원해주시고 좋아요도 한 삼십 개, 사십 개 달려. 싫어요 한 한 개에서 한 두 개, 많게는 세 개 달릴 때 곱하기 십 배수야. 저는 또 그걸 보고 힘내서 가니까 응원 많이 해주십시오. 다음 영상 전효백이 스마트 스토어 운영할 때 반드시 참고하고 가장 중요하게 활용하는 비장의 무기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누르셨으면 눌렀는데 또 누르면 없어지니까 다시 누르지 마시고요. 자, 알림 설정 누르면 영상이 띵 뜬다면서요. 몰랐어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요. 안 누르신 분만 누르세요. 다음번 프로그램 설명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알림 설정 좋은 것 같아요.